장내 미생물이 통증 민감도에 미치는 영향, 행복한 브레인. 장내 미생물이 통증 민감도에 미치는 영향. 통증을 이야기할 때 장을 떠올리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그러나 최신 신경과학과 면역학은 통증 민감도의 상당 부분이 장내 미생물 뇌축에 의해 조절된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장은 단순한 소화기관이 아니라 통증을 증폭하거나 완화시키는 신경 면역 조절 센터입니다. 장내 미생물은 면역계를 통해 통증 회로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유익균이 풍부한 장 환경에서는 항염증성 사이토카인이 우세해지고 통증 신호를 증폭시키는 염증성 물질의 분비가 억제됩니다. 반대로 미생물 불균형이 발생하면 저등급 만성염증이 형성되고, 이는 말초신경의 흥분성을 높여 통증 역치를 낮춥니다. 또 하나의 핵심 경로는 미주신경입니다. 장내 미생물은 대사산물인 단쇄지방산을 통해 미주신경을 자극하고, 이 신호는 뇌간을 거쳐 통증 조절 회로에 전달됩니다. 이 과정이 원활할수록 뇌의 하행 통증 억제 시스템이 활성화되어 통증 민감도가 낮아집니다. 장이 불안정하면 뇌는 더 쉽게 위험 상태로 전환됩니다. 장내 미생물은 신경 전달 물질 생산에도 관여합니다. 세로토닌의 약 90%가 장에서 생성되며, 이는 기분뿐 아니라 통증 지각에도 깊이 연결됩니다. 장 환경이 무너지면 세로토닌 균형이 흔들리고 통증에 대한 감정적 반응이 과장됩니다. 통증이 더 괴롭게 느껴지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장내 환경이 통증 기억과 중추 감작에도 영향을 준다는 사실입니다. 만성장 염증 상태에서는 뇌의 미세아교 세포가 활성화되어 통증 회로의 가소성이 왜곡됩니다. 이때 통증은 특정 부위를 넘어 전신적으로 확산되기 쉽습니다. 결국 통증 관리의 영역은 근육과 관절을 넘어 장면역 뇌의 통합 조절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장내 미생물은 통증의 원인이자 동시에 회복의 열쇠입니다. 통증 민감도를 낮추는 전략은 몸을 움직이는 것뿐 아니라 뇌가 안전하다고 느낄 수 있는 장 환경을 회복시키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이 글이 도움이 되셨다면 행복한 브레인이 더욱 행복해지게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